합시다. <clears throat> 자, 저기 한번 해보자. 233번. 자, 봅시다. <clears throat> 지금 뭐냐면 <clears throat> 이차함수 안에 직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만들래. 그때 이 둘레가, 직사각형의 둘레가 최대가 될 때 넓이를 조금 찾아달라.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될까? 이 직사각형의 뭐 둘레랑 넓이 이런 걸 조금 알고 싶대. 그럼 당연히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만 알면 되겠다. 그치? 그럼 가로의 길이를 안다는 건 뭐만 알면 돼? A라는 점과 B점의 좌표만 알면 끝나지. 지금 같은 말로 A점과 B점의 좌표, X좌표를 안다는 건 이 점과 이 점의 X좌표를 안다는 거랑 같은 이야기. 여기까지는 돼? 그럼 C점과 D점의 X좌표를 각각 설정을 한 다음에 이 길이 찾고 요 길이 찾고 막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되기는 되거든? 근데 지금 C점과 D점을 각각의 좌표로 나타내려면 예를 들어 이 점의 좌표를 뭐 A, 어쩌고라고 두면 너 좌표는 어떻게 둬야 돼? B, 어쩌고 이렇게 둬야겠지. 그러면 모르는 문자가 몇 개 있어? 두 개나 있잖아. 우리는 모르는 문자는 최대한 적을수록 좋기 때문에 이 문제는 C와 D점의 좌표를 나타내는 게 포인트기는 한데 그거를 그냥 A, 어쩌고 B, 어쩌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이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성질, 어떤 성질? 축에 대한 대칭성을 이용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면 훨씬 쉽게 풀 수가 있어. 무슨 소리냐면 얘 이차 함수가 이 가운데 이 축이 지금 얼마야? 이거 딱 보고 5 정도는 나오지? 그래서 이 5에 대하여 대칭이다를 이용을 하면은 저 C점과 D점의 좌표를 되게 간단하게 조금 나타낼 수가 있거든. 자, 그게 뭔 소리냐면 축에 대하여 항상 대칭이라 했으니까 이 5를 기준으로 내가 요만큼의 길이를 예를 들어 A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이 반대쪽의 길이도 정확하게 얼마가 돼야 돼? 당연히 A가 돼야겠지.
그치? 대칭성에 의하여. 여기까지 괜찮나? 그러면 다시 이 B점의 좌표는 뭐라고 읽으면 될까? 이 B점이라는 건 뭐야? 가운데에 있는 5를 기준으로 A만큼 오른쪽으로 왔으니 뭐라고 읽어주면 돼? 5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읽어주면 되겠지. 그럼 저 A점은 5를 기준으로 A만큼 왼쪽으로 갔으니 뭐라고 읽어주면 되겠다? 5 마이너스 A라고 읽어주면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보이는 이 B점과 C점의 좌표가 X좌표가 같으니 이 C점의 좌표도 역시 뭐라고 읽어주면 돼? 5 플러스 A, 어쩌고 이런 식으로 읽어주면 되지. 그럼 저 C점의 Y좌표는 어떻게 찾아? C점이라는 건 이 함수 위의 점이기 때문에 얘를 여기다 딱 대입을 하면 Y값이 나오겠지. 그래서 대입을 하면 되기는 하는데 저거 다시 한번 써줄게. 쟤를 어떤 식으로 조금 대입을 할 거냐면 이 문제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그냥 대입을 해도 되지만 저기 보이는 저 일반형처럼 생긴 2차 함수식을 표준형으로 만들고 대입하면 훨씬 쉬워져, 그 꼴이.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2차 함수를 표준형으로 한번 만들고 갈게. 우리 표준형으로 어떻게 만든다 그랬지? 막 완전 제곱식을 열심히 찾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축방이 지금 5라는 걸 알았으니 여기를 x-5의 제곱 이렇게 쓰기로 했었지. 그리고 2차 항계수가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앞에 마이너스 달아주고 그런 다음 이 뒤에 뭐 써주면 돼? 얘를 살짝 제곱하면 25 마이너스 25잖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 25라는 게 없지. 그럼 어떻게 마무리? 플러스 25로 없애주면 되겠다. 무조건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 보이는 x에다 5 플러스 a를 대입하면 플러스 5 마이너스 5 서로 없어지겠고 그럼 남는 거 뭐만 남아 여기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5 이렇게만 남겠다. 그래서 저 좌표를 설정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포인트. 자, 그럼 이제 문제 마무리 한번 하러 갈게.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2차 함수로 만든 직사각형의 둘레. 둘레의 길이라는 건 뭐야? 가로가 지금 얼마? 2a지, 2a. 세로는 얼마야? 세로의 길이라는 건 이 길이잖아. 이 C부터 B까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라는 건 뭐야? 이 C점의 Y좌표랑 똑같은 거지. 여기 길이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5라고 써 있으니까 여기를 가로랑 세로를 더해주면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다. 근데 이제 둘레라는 건 뭐야? 가로, 세로가 각각 두 개씩 있는 거지, 이렇게.
<clears throat> 될까? 자, 그럼 전개 한번 열심히 해볼게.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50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 둘레식이 뭐가 될 때? 최대가 될 때 이랬지, 그치? 그럼 최대가 될 때하고 봤더니 저 지금 둘레에 대한 식이 a에 대한 2차 함수식. 그럼 우리 함수의 최대 최소는 무조건 뭐 하기로 했고? 그림 그리기로 했었고, 그치? 그럼 얘가 위로 볼록하니까 위로 볼록한 요런 함수 하나 그려주고, 자, 가운데 축만 잡기로 했는데 이 축이 얼마로 보인다? 축이 1로 보이는 거 맞지? 오케이? 돼? 그럼 그 소리는 뭐야? 얘가 최대 1 때 어쩌고 저쩌고. 요 말 자체가 무슨 소리야? 저 2차 함수에서 a 값이 얼마일 때? 1이 될 때 그 말이랑 100% 똑같은 말이라는 거 돼? 그럼 여기 보이는 다시 이 노란색 식이 최대가 될 때라는 이 말과 a가 1, 일 때라는 말과 100% 동의어로 보여야 된다고. 여기까지 돼? 그때 뭘 찾으라 했다? 넓이 찾아라 이랬었지. 그럼 우선 넓이에 대한 식은 가로 곱하기 세로니 2a 곱하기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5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 둘레가 최대일 때라는 건 a가 1일 때랑 같은 말이라고 했으므로 여기다가 1을 열심히 대입해주면 요렇게, 그래서 최종답은 48 찍어주면 되겠다. 요거 참고로 이거 중학교 3학년 때도 많이 풀어봤던 문제거든. 그래서 그때는 요 문제 무슨 상 문제다, 뭐 제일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는 기본 문제가 됐어. 작년 거라 사실. 그래서 요 정도는 손쉽게 풀어낼 수 있어야 하고, 두 번째 문제도 가보자. 24, 8. 자, 또 한번 해볼게. 234번. 직각삼각형 ABC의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만들래. 딱 요렇게. 그랬을 때 이 넓이가 최대일 때, 이번엔 넓이가 최대일 때 둘레를 조금 찾아달래. 그럼 또 이제 넓이나 둘레에 대한 얘기하려면 뭐가 필요하고? 가로 세로가 필요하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은 요 가로의 길이 요 길을 똑같이 A라고 한번 놔보자. 이렇게 A.
그럼 이제 나는 뭐만 찾으면 끝나? 세로만 찾으면 되지. 근데 지금 세로의 길이에 대한 힌트가 하나도 없으니 여기를 또 B로 놓을 수도 있는데 그럼 미지수가 많아져서 힘들다고. 그러니까 이 여기 보이는 이 세로에 대한 식도 A에 대해서 표현만 할 수 있으면 되게 쉬워진다고. 그럼 그거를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냐면 여기서는 주로 이런 걸 써줄 거야. 닮음이라는 거. 우리가 도형 문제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 도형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주로 이제 피타고라스 아니면 닮음, 이런 걸 이제 잘 볼 줄 알아야 돼. 자, 무슨 소리냐면 지금 앞에 그림에 직각삼각형이 몇 개 정도 보여? 세 개가 보이나? 엄청 큰 거 하나랑 여기 조그마한 거 두 개 요렇게. 근데 그 세 개의 직각삼각형이 모두 다 닮았지? 그치? 그러면 그 제일 큰 거를 위주로 한번 보면 다 닮았는데 이 제일 큰 직각삼각형의 밑변 대 높이의 비가 8대 24지. 즉 1대 3이라는 이야기. 여기까지 돼? 그럼 그 소리는 예를 들어 여기의 길이가 1이면 이 길이는 얼마라는 거야? 3이라는 거고, 여기 길이가 2면 6이라는 거고, 그거랑 같은 이야기지. 닮은 비가 1대 3이라는 건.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다시 여기를 지금 A라고 설정했잖아. 그럼 이 길이도 지금 얼마야? A지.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3A가 되는 거지. 이렇게. 왜? 1대 3의 비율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되나? 나는 요 밑에 있는 요 초록색이 필요하다고. 근데 전체가 24니까 밑에 있는 초록색은 어떻게 쓰면 되겠다? 24에서 3A 빼서 써주면 되겠다. 되겠어? 그럼 여기서 이제 넓이식 갑시다. 직사각형의 넓이라는 건 가로 곱하기 세로 요렇게. 전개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24a가 되고, 너가 최대, 최소 그런 얘기를 하고 싶대. 그럼 식을 봤더니 또 뭐야? 이차함수 식이지. 뭐 할 생각? 그릴 생각. 요렇게. 자, 축 얼마로 보인다 우리? 축이 얼마로 보여? 4로 이렇게 보이는 거지? 그지? 그럼 만약에 이 넓이의 최대값을 찾아라. 그럼 정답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요 식에다가 4를 대입한 값이 되겠고, 근데 문제에서는 이 넓이의 최대값을 찾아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얘가 최대 1대 어쩌고 저쩌고 풀어달라 이랬잖아. 그럼 이 함수가 최대가 된다라는 말과 a가 얼마라는 말이 정확하게 일치해? 4라는 말이 100% 일치하는 거지. 여기까지 돼? 그래서 지금 그 첫 번째부터 두 번째 줄까지 있는 뭐 직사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 그 말이 결과적으로는 a가 4일 때 이 말과 동의어가 되는 거라고. 돼? 그때 둘레 찾으라 했지? 그럼 우리 간단하게 둘레 여기다 쓸게. 둘레는 a 더하기 24 마이너스 3a가 각각 가로 세로인데 그거 두 개씩 요렇게지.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 그러면 여기에 이제 4를 집어넣기만 하면 해결이 되겠다. 그치? 4 집어넣으면 얼마야? 16, 32 정도 이렇게 나오겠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235번 보겠어. 자, 235번에 뭐라고 돼 있냐? 어느 공장에서 생산하는 제품의 원가는 16,000원. 근데 가격을 2만 원으로 하면, 그러니까 2만 원에 팔면 한 달에 1,000개의 제품을 팔 수 있고 가격을 400원씩 내릴 때마다 500개씩 더 팔 수가 있대. 그때 한 달의 이익을 최대로 하려면 제품 한 개의 가격을 얼마로 정해야 하느냐? 우리 혹시 이익 계산하는 공식 알아? 이런 거 외운 적 있어 없어? 이익은 뭐 어떻게 계산한다 이런 거 외운 적 없지? 근데 이미 알아. 봐봐. <laughs> 내가 예를 들어 300원짜리 100개 팔았어. 얼마 남아? 얼마 판 거야? 얼마 판 거야? 그러면 3만 원이라고 얘기하지 않나? 너무 어려워? 300원짜리 10개 팔았대. 10개 팔았대. 얼마 판 거야? 3,000원이라고 얘기하지. 그러니까 전체 판매 금액은 판매 금액과 개수를 곱해주면 되겠다. 전체 판매액은. 여기까지 될까? 뭐 굳이 한번 쓰면은 전체 판매액이라고 쓰자. 전체 판매액이라는 거는 가격 곱하기 개수 요래주면 되겠지.
여기까지 돼? 근데 내가 예를 들어 300원짜리를 10개 팔았어. 그럼 내 지갑에 얼마가 꽂히는 거야? 3,000원이 꽂히는 거지. 그럼 나 3,000원 번 건가? 무슨 소리냐면 내가 어떤 물건을 300원짜리에 팔았잖아. 300원 어치로. 근데 실제로 내가 이 물건을 만들 때 들인 돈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요거 하나 만들 때마다 200원씩 가격이 들었대. 그럼 실제로 내 지갑에는 3,000원이 들어왔지만 실제로는 얼마 번 거야? 1,000원밖에 안 번 거지. 이해될까? 그러니까 전체 판매액은 실제로 판 총액인데 이 문제에서 말하는 이익 있지, 이익. 이 이익은 조금은 다르게 계산을 해줘야 된다고. 그럼 그거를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면 돼? 방금 우리가 1,000원이라고 대답했던 이유가 바로 뭐야? 이 이익은 바로 판매 금액에서 원가를 뺀 다음에 그 다음 개수를 이렇게 곱해야 되잖아. 여기까지 이해되나? 300원짜리를 하나 만들 때 200원씩 든대. 그럼 200원을 뺀 다음에 그거 10개 팔았으니 아, 나한텐 1,000원 남겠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라고. 외우라는 소리 아니야. 그때그때 따질 수 있으면 돼. 오케이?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하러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봐봐. 어떤 한 개의 원가는 16,000원 이래. 원래는 얼마였다고? 원가가 16,000원. 그거를 2만 원에 팔고 있었대. 그러면 얼마 차이 나는 거야? 개당 4,000원씩 남겨 먹고 있는 거지. 그러면은 1,000개씩 팔린대. 근데 가격을 400원씩 내릴 때마다 500개씩 더 팔 수 있대. 혹시 요거 식으로 조금 잡을 수 있을까? 천천히 한번 해볼게. 잘 봐봐. <clears throat> 해보자. 원래는 2만 원에 팔고 있었는데 걔를 얼마씩 낮추겠대? 400원씩 낮추겠대. 그럼 400원을 한 번 낮추면 빼기 400만 하면 되고, 두 번 낮추면 800원 빼면 되고, 세 번 낮추면 1200원 빼면 되고, 그러지. 근데 나는 지금 몇 번을 낮출지 아직은 모르니까 그걸 구하는 거니까 이 뒤에 X번 낮췄어요, 이런 식을 하나 써줄 수가 있을 것 같아. 근데 원래 원가 얼마였다? 16,000원이지. 요렇게. 그러면 원래 1000개씩 팔렸는데 400x씩 낮출 때마다 여기는 500x개씩 늘어간다, 요런 얘기겠다. 그치? 400원 한 번 줄이면 500원만 늘고, 두 번 줄이면 500원, 500명 두 개 늘고, 이렇게 되겠어? 정리만 하자. 이제 끝났어. 정리 한번 해주면 4000 빼기 400x에서 여기는 1000 더하기 500x 요렇게. 자, 요거 계산을 이제 해줄 건데, 얘 전개하면은 x에 대한 몇 차식? 2차식이지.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그림만 그리면 되고, 그럼 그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게 뭐야? 2차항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가 처음 필요하고, 두 번째는 축만 필요하지. 그래서 그걸 조금 빠르게 보기 위해 값이 너무 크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한 400 정도를 앞으로 빼버릴까? 간단하게 400 정도를 뺄 수 있고, 여기는 500 정도를 이렇게 뺄 수 있겠다. 그럼 다시 여기서는 400만큼 뺐으니 10-x라 쓸 수 있고, 여기는 2 플러스 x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지. 그치? 그럼 다시 너가 곱하기 괄호를 다시 열고 여기만 살짝 전개할게. 마이너스 x제곱에 <clears throat> 플러스 8x 플러스 20 정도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우선 2차항의 계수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니까 어떻게 생겼겠고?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생겼겠고, 두 번째 우리 축만 잡으면 되지. 그치? 근데 사실 축방을 잡을 때 두 근의 합공식을 이용하는데, 두 근의 합에는 얘가 얼마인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지. 왜냐면 어차피 너분의 너로 끝낼 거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되고, 이거 가지고 두 근의 합 잡으면 얼마? 4지? 아 미안, 8이지. 두 근의 합이. 그래서 축방은 얼마가 돼? 요렇게 나오겠다.
그럼 요걸 또 이제 우리 어떤 식으로 읽어줄 줄 알아야 돼? 아, x가 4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그럼 그 소리는 얼마에 팔겠다는 거야? 원래 2만 원짜리를 400원씩 몇 번 빼서? 4번 뺀 게 정답 되겠다. 이런 얘기겠지. 얼마야? 18,400원인가? 이렇게 나오겠다. 그 밑에 있는 236, 237은 일단 안 해도 돼.